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구월 십육일. 헛다 참 세월 빨리 흘러가네. 어, 이 아름다운 장소가 예쁘게 진열이 안 돼 있고 가격들이 너무나 비싸서 종류가 다양하지 못합니다. 오늘은 겨우 가서 포도 두 박스 사오고 어, 양파 열다섯 개 사가지고 왔습니다. 이십 킬로그램짜리요. 여기 이렇게 어, 양파를 사왔기 때문에 양파를 일천냥에 진열합니다. 호박, 뭐 어제 가지고 온 무죠. 그 다음에 무, 말랭이, 예. 가지, 뭐 양파, 감자, 아, 고구마, 사과, 뭐 이렇게 천 원짜리입니다. 유성의 명물 일천냥 이십사 시간 무인 양심 가게, 예, 이렇게 진열되어 있습니다. 누구든지 이십사 시간이니까 무인으로 된 곳, 음, 어은동입니다. 유성구청 옆에. 예, 필요하신 분은 오다 가다 사갖고 가시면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